오, 3등 개멋있어.
말까나.
아, 형 딜러예요. 저 형 딜러 시켜드리자.
일러.
저 형 딜러 시켜드리자. 형 호갈래요?
어? 저는 일단. 저 시그마 계좌람.
오케이, 믿음.
시그마로 그거, 송만영과 계정 팔았음.
이거 맥크리 아나 그거 우리랑 조합 똑같은 것 같은데?
그냥 저 똑같는 거.
얘 방 좀 앞에 깔아줄래요? 나 힐 밴 하고 올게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힐 밴! 뒤, 세 명 다 힐 밴! 재웠어! 재웠어! 재웠어!
아, 쏘리, 쏘리, 쏘리. 아, 아깝다.
걔 잘랐어, 잘랐어.
오, 형님. 여기 있습니다.
야, 시그마 계좌람. 전 알아보셈.
인정. 야, 뭐야, 나 자리 못했어!
뭐, 왜 안 맞아?
나 막아줄게, 나 막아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. 어?
왜 그래, 왜 그래, 왜 이래, 왜 이래.
뭐야, 무슨 일이야. 나이스. 뭐야, 오케이, 노. 뭐야. 나이스.
또 시그마.
1층에 있을 거야, 2층에. 1층, 2층.
2층, 2층.
2층.
시그마 맥크리 메르시.
안 보여, 안 보여.
방벽, 방벽, 방벽 빠짐. 어, 뭐야?
형님, 이거 아니죠?
아, 내가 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 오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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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내려가자, 내려가자. 메르시 부활할 거야. 부활했다, 나이스.
메르시 간대. 컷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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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 크게 돌까? 크게 돌까?
로드 맥크리.
2층?
충정은 먹겠다.
안 돼. 끌겠다.
알겠.
인디전.
나이스.
1배만 추천하는데. 진짜 빠졌다. 힘들어.
나이스.
나이스.
GG. 깔쌈해요, 아주. 오예.
다시 가볼까? 즐기는데.
트레전 이기는 법. 쏘 나오겠죠?
EMP를 충전하는 중.
아, 커. 어, 지랄. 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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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너무한 거 아니냐? 진짜.
충전하는 중이야.
당호이 당했네. 20 빠졌고요. 아, 진짜 또 너냐? 왜 그래? 응, 안 돼. 응, 안 돼.
EMP를 충전하는 중이야.
거점은 내가 차지한다. 보고 싶으면 와.
알았어.